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성도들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을 보시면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일까요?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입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이런 차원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반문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분들이 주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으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영원한 천국에 거할 수 있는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싫어하는 사단의 유혹과 공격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에 대한 사단의 유혹과 도전은 매우 강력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위해 요구된 것은 에덴 동산에서는 오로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대단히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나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적인 의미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었을까요? 사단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할 때 네가 이것을 먹으면 네 눈이 하나님처럼 밝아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부터 더 이상 아담과 하와는 선한 존재가 아닌 선과 악이 공존하는 존재로 살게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바로 이런 차원에서 선악과는 선과 악을 구별하고 알게 해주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의 인간의 삶은 악을 모르고 거룩하고 선한 존재로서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거룩하고 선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고, 바로 이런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유혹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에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은 차원에서 에덴 이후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에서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죄인이 되었을지라도 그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의 십계명을 주심으로써 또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에 대하여 도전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십계명을 지켜야 하는 삶도 사단의 유혹 앞에서 또다시 원망과 불평함으로 더 많은 죄를 범함으로써 더 많은 죄에 대한 율법이 계속 만들어짐으로써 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삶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은 더욱 요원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에서 실패하게 된 에덴과 구약의 역사로 인하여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심으로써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에 대하여 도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새 계명으로 주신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었고, 둘째는 이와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웃은 우리의 원수까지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죄인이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 예수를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시며 용서해 주신 것처럼 너희도 너희 이웃이 너희에게 원수 같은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는 사랑을 해 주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차원에서 원수를 향한 용서에 대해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는 말씀으로 도무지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계속되는 사랑의 마음을 품어줌으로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온전히 가지고 살아가는 삶으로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입니까? 오늘 이 질문은 오늘날의 성도들을 통하여 불신 영혼을 깨우는 교회 부흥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성도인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지 않기 때문이라는 영적 각성을 주는 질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교훈을 본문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삶입니다. 이에 대한 교훈을 위해 본문 15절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말씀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삶에 대하여 세상과 구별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삶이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말씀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삶이라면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온전한 성도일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계속되는 말씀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따르자면 진정한 성도로서의 삶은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세상에 대한 사랑, 이것이 함께 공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성도의 삶이 하나님도 사랑하는 삶을 살고 세상도 사랑하는 삶도 살 수 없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이렇게 구별하고 있는 말씀에 동의가 되십니까? 솔직하게 오늘날의 성도들의 삶에서 이렇게 구별하는 말씀에 동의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이 이런 말씀에, 구별하는 말씀에 정말 철저하게 동의가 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저 스스로에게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 수 있겠느냐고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겠느냐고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며 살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나마 어떤 분은 양심에 조금 찔림이 있는지, 아니 좀 은혜가 있는 분인지 이 주장에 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세상을 사랑하는 삶보다 더 강력하고 뜨거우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삶이면 어떨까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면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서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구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세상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구별하고 있습니다. 왜 오늘날의 교회가 세상을 깨우는 부흥을 일으키지 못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 구별법에 의하면 오늘날의 교회 가운데는 이렇게 구별하지 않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이렇게 구별하는 삶을 도전하게 된 것은 당시의 그리스도인들도 이렇게 구별하는 삶에서 한결같이 낙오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한다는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가진 사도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로마 나라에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로마 나라가 보여주는 세상의 모습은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참으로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당시에 로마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싶어 했고 로마 나라의 수준 높은 문화와 오락 시설을 누리며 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로마 나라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에는 각종 우상으로 가득한 곳이었고 수많은 귀신의 영과 더러운 영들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로마는 거대한 판테논 신전이라는 것을 지어서 이곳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각종 모든 신들의 형상을 다 만들어 놓았고 심지어 로마 나라를 다스리는 황제들의 형상도 만들어 놓고 그들을 신으로 섬기고 경배하게 했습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보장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이렇게 로마의 나라의 우상숭배를 좋아하고 로마 나라가 주는 화려한 향락과 수준 높은 문화를 즐기고 누리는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로마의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사는 세상에도 온갖 우상숭배가 만연하지 않습니까? 온갖 귀신의 영, 더러운 영에 속한 죄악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에 대한 눈이, 이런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제 눈만 그렇게 바라보는 것인가요? 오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사는 세상에 온갖 우상숭배와 귀신의 영과 더러운 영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동성애자를 군대에서 강제 전역시킨 사건에 대하여 부당하다라는 법원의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나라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항소하겠다는 군 검찰에 항소를 포기하라는 지휘권을 발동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은 사단에 속한 영, 더러운 영, 음란의 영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성공자로 살고 이런 세상의 문화와 쾌락을 즐기고 누리는 삶을 위해 여러분에게 안정적인 직장과 신분이 필요하고 그래서 보장받은 삶을 살게 된 것으로 인해 나는 이제 세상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고 생각하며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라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삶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은 세상이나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랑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나 세상의 모든 것 속에 살아가는 그 삶에 만족이 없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라고 오늘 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서로 모순이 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세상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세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우상숭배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죄악, 그리고 온갖 귀신들의 역사로 가득한 것으로 인해 이런 세상이나 이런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할 수 없게 된 세상에 대한 사도 요한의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한 성도라면 이렇게 사랑할 수 없게 된 세상으로 인해 우리 주님처럼 거룩한 성전을 향한 마음으로 슬퍼하고 분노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가득한 죄악들을 보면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 가득한 우상숭배와 온갖 귀신의 역사를 보면서, 이런 세상 속에서 죄를 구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웃들을 보면서, 위정자들을 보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향한 거룩한 분노와 슬픔으로 이를 위한 영적 싸움을 싸우고자 하는 거룩한 전사로서의 삶을 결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세종 샘 공동체 가운데 우리 주님처럼 이런 영적인 눈과 마음을 가지고 세상이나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거룩한 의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고 이로 인한 거룩한 찬양과 예배가 더 뜨거워지고 믿음의 사도들처럼 죽기를 각오하고 이런 세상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으로 인하여 사랑할 수 없는 세상을 복음으로 뒤집어 엎는 거룩한 교회 부흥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기의 정욕대로 쓸 것을 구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은 자기의 정욕대로 쓸 것을 구하지 않는 삶이라는 말입니다. 이에 대한 교훈은 본문 16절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말씀에서 성도의 삶이 세상에서 자기의 정욕대로 쓸 것을 구하지 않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않는 삶이어야 한다는 도전을 분명하게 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표현들은 한결같이 모든 인간이 추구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인간들에게 누구나 이 욕구를 추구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다는 말입니다. 육신적인 정욕이 없는 인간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안목의 정욕이 없는 인간이 있을까요? 역시 없습니다. 이생의 자랑이 없는 인간이 있을까요? 역시 없습니다. 모든 인간들마다 육신의 정욕에 대한 욕구가 있고 안목의 정욕에 대한 욕구가 있고 이생의 자랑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욕구들이 있습니다. 성도라고 해서 이런 욕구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성도라면 자기의 정욕대로 쓸 것을 구하지 않는 삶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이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성도라면 육신의 정욕을 죽여야 한다라고도 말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을 죽이는 삶, 이생의 자랑을 죽이는 삶, 육신의 정욕을 죽이는 삶이어야 한다. 계속되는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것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왜 죽여야 하느냐? 세상으로부터, 그것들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정욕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죽이라는 말입니다. 안목의 정욕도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역시 죽이라고 합니다. 이생의 자랑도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죽여야 한다고 말하는 것일까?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이 정욕에 대하여 이 정욕은 죽여야 하는 것이라고 도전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 말씀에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다시 살아날 수 없도록 죽이라는 것입니다. 애매하게 언제 다시 살아날지 모르는 잊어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죽이라는 것입니다.
죽는 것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사단은 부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단은 부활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은 죽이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고 조금이라도 살아남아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조금이라도 살아남아 있으면 다시 일어나니까 그것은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완전히 죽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죽이는 삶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이런 삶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의 삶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오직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라면 모든 정욕과 자랑을 죽이는 삶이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면 가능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가 사심으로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고 그리스도가 존귀 여김을 받는 삶을 사는 성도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만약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지 못하고 그리스도가 존귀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면 성도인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지 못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아직 세상으로부터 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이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오늘날의 성도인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이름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것일까요? 왜 오늘날의 교회를 통해서 사도행전과 같은 예수 이름의 교회 부흥이 계속되지 않는 것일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좀 더 솔직해져야 합니다. 오늘날의 성도인 우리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그리고 이생의 자랑을 위한 기도 제목을 붙잡고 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들이 개교회주의를 앞세우며 자기 교회의 성장과 발전만을 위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그리고 이생의 자랑에 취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제가 섬기던 교회가 교회 건축을 한다고 합니다. 참 좋은 일이죠. 교회 건축을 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 건축의 예산이 1,000억입니다. 1,000억. 전 1,000억이라는 돈이 얼마만한 돈인지 그냥 단어는 참 짧은데 1,000억, 얼마 안 된다 이런 생각했는데, 그걸 제가 우리 교회 성전 준비하면서 은행에 대출 받은 걸 그 이자를 계산을 해보니, 이자로 계산해 보니까 최하 이자로 은행 대출 이자를 계산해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되었습니다. 가장 싼 은행 이자율인 0.02만을 기준으로 삼아도 이 1,000억이라는 돈에 대한 이 이자는 월 1억 6천만 원, 1억 6천만 원의 이자만을 고스란히 월 은행에 갖다 바쳐야 합니다. 1년이면 곱하기 12 하면 19억 2천만 원. 아, 주님, 우리 교회에 이런 돈 19억 2천만 원이라는 이자를 은행에 주어야 합니다. 아무리 큰 교회라도 19억 2천만 원의 은행 이자만 갚겠다고 하면 원금까지 아마 수십 년간 은행빚을 갚을 동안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 전도와 구제와 선교는 제가 보기에는 올 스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성도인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계시는 것일까요? 아마 우리 주님께서도 빚더미에 깔려 죽을까봐 도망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요 성도인 우리의 삶이 육신의 정욕을 쫓는 그 순간부터 더 이상 그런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그리스도는 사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교회요 성도인 우리의 삶이 안목의 정욕만을 쫓는 그 순간부터 그런 교회와 성도 삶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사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교회의 성도인 우리의 삶이 이 생의 자랑에 취하는 그 순간부터 그런 교회와 성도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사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세종샘교회와 성도님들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정욕과 자랑을 죽임으로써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이 사시는 거룩한 교회로 세워짐으로써 사도행전의 초대 교회와 같이 다시 한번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부흥을 이루어내는 정말 건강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